폭설과 강풍으로 막혔던 제주 하늘길이 다시 열렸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제주를 빠져나가려는 승객들로 제주공항은 종일 북적였고 제주항 여객선 터미널에도 이용객들이 몰렸습니다. 보도에 민소영 기자입니다.
사람들로 북적이는 제주공항. 항공기 운항 재개 소식에 일찍부터 대기표를 구하려는 이용객과 탑승객들로 북새통을 이룹니다. 그래도 마음고생 끝에 집으로 갈 수 있게 돼 한시름 내려놨다는 표정들입니다.
밤새도록 눈이 너무 많이 쌓인 거예요. 그래서 어제 죄다 결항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출발을 못할까 봐 너무너무 <laughs> 걱정을 해가지고 밤에 거의 잠을 못 잤어요.
체류객 해소를 위해 항공사마다 임시 증편에 나서면서 오늘 하루 항공기 사백오십여 편이 제주공항을 바삐 오갔습니다. 폭설로 활주로가 일시 폐쇄되기도 했던 제주공항은 제설 작업 후 항공기 운항이 재개됐지만 강풍으로 차질을 빚기도 했습니다. 제주 상공에 몰아치는 돌풍에 항공기 출도착이 지연되기도 했고 광주와 군산 지역 기상 악화로 이곳을 잇는 항공편 사십여 편이 결항했습니다. 제주를 빠져나가려는 발길은 제주항 여객선 터미널에도 이어졌습니다. 미처 항공편을 마련하지 못한 승객들도 적지 않습니다. 오늘 목포로 가는 이 여객선을 이용한 승객은 팔백육십여 명으로 평소의 세 배에 달합니다.
이제 오늘 배로 다시 힘겹게 다시 예약을 한 거예요. 이제 삼촌들이 가족들께서 배는 뜰 수 있을 것 같다고 해서.
대형 여객선의 경우 풍랑주의보 때에도 운항할 수 있어 어제도 평소보다 네 배 이상 많은 천삼백여 명이 이용했습니다.
풍랑주의보로 대치가 되면서 저희가 면밀한 검토, 검토를 하고 그 안전하다고 판단이 되면 여객선 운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객선은 대형선이기도 하고 어, 여객을 안전, 안전하게 수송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한편 기상청은 현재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산지를 중심으로 내일까지 눈이 내리겠고 오전까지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다며 시설물과 안전사고에 유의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소영입니다.